뇌에 대한 흥미로운 사실들. 일. 멀미와 뇌바다. 멀미를 겪을 때 뇌는 눈과 귀의 불일치로 인해 독소 섭취로 환각을 경험한다고 생각합니다. 방어 기제로서 뇌는 독소를 몸에서 제거하려고 하며 이로 인해 구토를 하게 됩니다. 이. 빛에 대한 재채기 반사. 인간 인구의 약 십삼 위 태양이나 밝은 빛을 바라볼 때 재채기를 합니다. 이는 광선 재채기 반사라는 유전적 특성 때문입니다. 삼. 수면 중 근육 경련. 잠들 때 느끼는 하강 감각과 함께 일어나는 갑작스러운 팔다리 경련은 뇌가 이완된 근육을 떨어지는 것으로 잘못 해석하기 때문에 발생합니다. 사. 브랜드와 뇌 반응. 애플과 같은 메가 브랜드의 팬들은 종교적 이미지에 반응하는 사람들의 뇌와 동일한 방식으로 반응합니다. 오. 입체시각. 캘리포니아의 한 신경과학자는 육십칠 년 동안 스테레오 블라인드 상태 깊이 인식 불가로 살았으며 삼 디 안경을 끼고 영화 휴고를 본 후에야 입체시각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육. 시간 왜곡. 시계를 볼 때 초침이 잠시 멈춘 것처럼 보이는 현상은 뇌가 거짓 기억을 생성하여 시간 인식이 약간 뒤로 늘어나는 것입니다. 이를 chronostasis라고 합니다. 칠. 고대 유적 발견. 플로리다의 타이터스빌에서 고고학자들이 칠천 년 된 묘지를 발견했습니다. 일부 두개골에는 보존된 뇌 조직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팔. 수술 중 심장마비. 이천구 년 한 이탈리아 신경외과 의사가 수술 중 심장마비를 겪었으나 환자가 회복하지 못할 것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수술을 계속 진행했습니다. 수술 후 삼십 분 뒤에 심장혈관 성형술을 받았습니다. 구. 오씨디와 총상. 천구백팔십삼 년 심한 강박증을 앓고 있던 한 남자가 자살을 시도하기 위해 머리에 총을 쐈습니다. 그러나 총알은 그의 강박증을 유발하는 뇌의 부분을 파괴했고 그는 회복한 후 오 년 후 우등생으로 대학에 진학했습니다. 십. 불쾌한 사람의 인식 연구에 따르면 우리의 뇌는 우리를 괴롭히는 사람들을 실제보다 느리게 움직이는 것으로 인식합니다. 십일. 거울 속 괴물. 거울을 바라보면 뇌가 상상의 괴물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십이. 두 번째 뇌. 우리의 위장에는 두 번째 뇌가 있으며 이는 신경학적으로 활성화되어 배가 아프다는 느낌과 기분, 식욕 조절에 관여합니다. 십삼. 뇌 동통. 뇌 얼음의 과학적 용어는 스페노팔라틴 신경병증입니다. 입안의 통증 수용체가 신호를 보내지만 뇌는 이 신호를 이마에서 오는 것으로 잘못 해석하여 두통이 발생합니다. 십사. 욕설과 통증. 욕설은 일반적인 언어와는 다른 뇌의 부분에서 처리되며 실제로 통증을 줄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십오. 손가락의 물속 주름. 손가락이 물속에서 주름지는 것은 물을 흡수하거나 기름을 씻어내기 위해서가 아니라 뇌가 진화적으로 지시하여 물속에서의 그립을 향상시키기 위한 것입니다.
십육. 수면과 시냅스 최적화. 파리에 대한 연구에 따르면 수면은 뇌의 시냅스를 최적화하여 뇌가 너무 커지는 것을 방지합니다. 십칠. 풍자와 문제 해결 연구에 따르면 풍자는 문제 해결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그러나 풍자를 이해하지 못하는 것은 뇌질병의 초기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십팔. 자신감과 뇌화학. 자신감을 가장하는 것은 뇌화학과 삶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십구. 빠른 눈 움직임과 시각 차단. 빠른 눈 움직임 중에는 뇌가 시각을 차단하여 움직임의 흐림을 방지합니다. 이로 인해 클로버필드와 같은 영화가 사람들을 아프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십. 칼로리 소모. 뇌는 하루 칼로리의 이십 퍼센트를 소모하며 이는 신체 질량의 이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이십일. 부정성 편향. 우리의 뇌는 부정적인 소식에 지속적으로 반응하는 부정성 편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십이. 편도체. 편도체는 두려움을 조절하는 뇌의 일부입니다. 이것이 외과적으로 제거되면 두려움을 잃게 되지만 감정의 나머지 부분도 제어합니다. 이십삼. 방문 기억 상실. 방에 들어가면 때때로 왜 들어갔는지 잊어버리는 것은 문을 통과하면서 사건 경계가 생성되어 뇌가 우리가 방금 생각했던 것을 잊어버리게 하기 때문입니다. 이십사. 목표 공유의 효과. 목표를 누군가에게 말하면 실제로 목표를 달성한 것과 유사한 방식으로 뇌가 화학적으로 만족감을 느낍니다. 이십오. 거대 오징어의 뇌. 거대 오징어의 뇌는 도넛 모양으로 내경이 겨우 영 점 오 인치입니다. 그들의 식도는 이 구멍을 통과하며 그보다 큰 것을 삼키면 뇌 손상을 입게 됩니다.